안녕하십니까. 이장 놀이터의 이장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이번에 병원에 들려서 진통제를 패치형으로 처방을 받아왔습니다. 예전에 어깨와 허리가 아파서 처방을 받은 적이 있었는데 이 진통제가 중독성이 있어서 한참을 사용하지 않았었답니다. 그런데 이번에 손가락이 너무 아프고 덩달아 허리가 다시 아파서 먹는 진통제만으로는 해결이 되지 않아 다시금 조금 강한 진통제를 지어왔습니다. 덕분에 통증은 덜해졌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감각은 돌아오지 않아 펜을 잡은 손이 상당히 떨립니다. 부디 넓은 마음으로 양해 바랍니다. 그럼 이번 주 진도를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진도는 승모근에 관한 진도입니다. 등세모근, 즉 승모근은 목과 어깨의 움직임에도 관여하는 중요한 근육으로 크게 상부, 중부, 하부로 나뉩니다. 시작점을 살펴보면 상부는 1에서 7번 목뼈까지고 중부는 7번 목뼈에서 5번 등뼈까지며 하부는 5에서 12번 등뼈까지입니다. 끝점은 빗장뼈 가쪽 3분의 1 지점부터 어깨뼈 가시의 윗면을 빙 돌아서 어깨뼈 가시의 아랫면 3분의 1 지점에 붙습니다. 승모근의 쓰임새는 어깨 움직임에 따라 힘이 들어가는 부위가 다릅니다.
상부는 어깨뼈를 올리고 위 그림과 같이 무거운 것을 위로 들어 올릴 때는 상부와 중부의 등세모근, 즉 승모근이 사용되고 어깨세모근도 도와줍니다. 오늘의 진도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럼 또 봬요.